자, 오늘은 이제 골로새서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는 우리 시편 16편으로 우리가 다시 이렇게 넘어가게 될 것인데요. 골로새서라는 책을 우리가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나누면서 오늘 그 마지막 부분을 저는 친구라는 관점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길 소망합니다. 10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10절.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그 골로새 교회, 다시 말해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방문한 적도 없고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만난 적도 없습니다. 하지만 에바브라, 그 골로새 교회를 개척하고 또 그들과 함께 있었던 에바브라가 옥에 갇혀 있는 사도 바울을 찾아오면서 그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우리가 함께 그 하나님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중보하고 그들에게 올바른 신앙관을 심어주고 그들에게 그러한 것들을 가르쳐주고 있던 그 사도 바울이 이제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쓰는 편지의 이제 마지막 부분을 이제 소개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야기합니다. 나와 함께 갇힌 누구? 여러분, 우리가 오늘은 이제 친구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풀어갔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혹시 나와 함께 갇혀 있는, 여기서 지금 나와 함께 갇힌 자, 지금 바울과 함께 갇혀 있는 자들을 소개하고 있지요. 함께 있는, 지금 나는 옥에 갇혀 있고, 그들과 함께 갇혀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갇혀 있는, 함께 있는 그 무리, 그 공동체, 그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바울에게 있어서 그들은 어떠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11절 말씀 보시면요, 유스도라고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지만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인데, 자, 나와 함께 갇힌 자들이 있어서 이러한 사람들이 나의 뭐가 되었습니까? 위로가 되었다는 거예요. 나에게 무엇을 하고 안 하고 그들이 나에게 어떠한 것을 해줬는지 안 해줬는지 그들의 활약상들에 대해서는 기록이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아리스다고나 마가나 그리고 유스도라 하는 그 예수나, 자, 그 사람들이 나에게 위로가 될 수 있었던 그 큰 힘은 무엇입니까? 나에게 나와 함께 갇혀 있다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공동체는 바로 그러한 곳입니다.
함께함에 힘이 되고 함께함에 위로가 되는 곳. 내가 무엇을 해서가 아닙니다. 무엇을 주고 무엇을 받아서가 아닙니다. 단지 그 어려움과 아픔을 함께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큰 힘이고 큰 위로가 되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나와 함께 갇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나와 함께 그 어려움과 아픔 속에 우리가 함께 갇혀 있는 자들은 과연 누구입니까? 그러면 조금만 더 크게 생각해 보아서, 그렇다면 우리가 사도 바울이 나와 함께 갇혀 있는 누구누구의 이름을 기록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갇혀 있는 자들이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을 터인데, 만약에 없다고 가정해 보았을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함께 갇혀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디에 있을까요? 네? 지금 사도 바울이 권면에서 나에게 이렇게 옥에 갇혀 있지만 나에게 큰 위로가 되는 그러한 사람들, 나와 함께 갇혀 있는 사람들, 그럼 우리의 신앙생활의 여정 가운데 나와 함께 갇혀 있는 사람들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렇죠. 뭐 이거 어렵게 생각하세요? 멀리 볼 것 없어요, 여러분. 눈을 들어서 바로 눈만 뜨면 지금 보이는 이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함께 갇혀야 될 사람들이에요. 옥에 가더라도 같이 가고 함께 목숨을 바쳐도 함께 바칠 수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있다면, 나와 함께 맺고 나와 함께 갇힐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분 감옥에 갔더라도 우리는 기쁨을 누리고 만끽할 수 있고요. 우리가 서로에게 큰 힘과 위로를 줄 수 있고요. 우리가 정말 무엇을 해줘서가 아닙니다. 나와 함께 있음에 큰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인사를 함께 나눕시다. 당신이 후보입니다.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 당신이 후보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 서로 그냥 얼굴만 보고 그래서 있지만, 여러분 진짜 이제 우리 그리스도 가운데 정말 큰 핍박과 어려움이 딱 닥쳐올 때 우리가 함께 전우 내가 함께 하겠소. 어디서 어디 멀리 막 어디 이상한 막 그 멀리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냥 지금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그 사람들, 우리가 이들이 함께 할 수 있는, 또 나에게 위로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갇혀서 이 사람이 나와 함께 있었네, 그런 거 뒤늦게 깨닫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우리가 함께 우리가 그 주님의 선한 일에 우리가 함께 동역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함께 갇힌, 그러니까 10절 말씀에 나와 함께 갇힌 이라는 단어를 함께 제가 생각해 보았을 때 함께 갇히다.
이것의 동의어는 함께 고통을 나눈다라는 것이겠죠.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어려움을 함께하는 것이 관계 형성의 가장 빠른 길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우리가 인생의 여정 가운데 여러분 진짜 나와 정말 가까운, 그리고 나와 내가 정말 평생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러한 신뢰와 그러한 관계가 쌓여진 사람들이 주변에 있지요. 아멘이죠. 예, 아멘, 아멘. 예, 정말 나의 모든 아픔도 또 모든 기쁨도 우리가 함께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내 진짜 친구. 예, 그러한 친구가 어떻게 나의 진짜 친구가 되었는가 함께 돌아보면요, 한번 돌아보면 정말 나와 그 아픔을 함께한 사람, 다시 말해 본문 말씀대로 말하면 나와 함께 갇혀있는 그 갇혀있는 때를 함께 보낸 사람들이 그 고통의 순간, 그 힘듦과 어려움의 순간들이 내 평생 그와 나와의 관계 쌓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 되는 게 그 어려움이 아닐까 싶어요. 항상 그래요. 여러분, 항상 나의 삶에 어려움을 같이 한 사람들이 그와 나와의 관계 형성에 가장 빠른 지름길이 돼요. 우리가 잘 알려진 그 이제 아빠와 아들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아들이 친구가 되게 많아. 맨날 친구 만나고 돌아다녀요. 예, 그러니까 이제 아빠가 야, 너 친구 많냐? 예, 저 친구 엄청 많아요. 아빠는 친구 내가 보니까 아빠는 별로 친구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둘이 내기를 하죠. 야, 그러면 누가 진짜 친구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자. 예, 그럼 너는 너의 친구들과 목숨을 나눌 수 있냐? 네, 저 당연하죠. 목숨을. 그럼 한번 우리가 실험을 해보자. 돼지 한 마리를 잡죠. 예, 피가 철철 나게 돼지 한 마리를 잡아서 큰 가방에 담고, 예, 아들과 함께 이제 출장을 갑니다. 그 아들이 가장 친한 친구들 목록을 쫙 적어서 친구들을 다 찾아가죠. 똑똑똑, 친구야, 내가 실수로 사람을 죽였다. 날 좀 도와줄 수 없겠니? 예, 피가 철철 흐르는 그 가방을 보고 어디서 이런 나 너 모른다고 문을 쾅 닫는 거예요. 예, 2번 친구 찾아가요. 똑똑똑 친구야, 똑똑똑 친구야, 똑똑똑 친구야. 안 열어줘요. 3번 친구 똑똑똑 친구야. <gasps> 몰라. 그래서 다 그렇게 돌아다녀도 다 헛걸음 헛수고를 했다는 것이죠. 그거를 지켜보던 아버지가 이리 와, 데리고 와라. 자기는 이제 아버지는 맨날 왕딴 줄 알았는데 <laughs> 그래서 아버지 친구를 데리고 똑똑똑 친구야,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래 이래 저만저만 해서 실수로 이렇게 이렇게 되었네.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나? <gasps> 왜 거기 서 있는가? 빨리 들어오게나. 그러면서 같이 그 죽은 돼지를 집안에 늘여놓고 둘이 손질해서 맛있게 바베큐를 구워 먹었다. <laughs> 여러분 그 이야기 잘 아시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예, 진짜 친구는 누구입니까? 내가 풍족하고 많았을 때 함께하는 친구가 아니라 가장 힘들고 어려운 그 아픔을 함께하는 친구. 여러분, 우리 세종중문교회가 계속 추구하는 그 도피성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그들과 아픔을 함께 나눠서 우리가 평생 잊을 수 없는 그리스도와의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것. 바로 골로새서 4장 10절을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바로 우리가 꿈꾸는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아픔과 상처를 다 감춰둔 상태로 나의 그냥 깨끗해 보이는 그러한 모습만 가지고 나아가서 우리가 이러한 모습으로 서로 보다가 서로의 아픔이 서로의 어려움이 드러나 보이면 또다시 우리가 갈등하고 또다시 관계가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당신을 본 적도 없고 당신도 나를 본 적이 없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그 아픔과 함께 그 살아왔던 그러한 여정을 나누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갇혀있는 사람이 되었을 때 우리가 정말 믿음 안에 그러한 올바른 관계를 우리가 맺어가고 쌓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바로 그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 어려움을 함께 갑시다. 그 어려움을 피해가지 말고요, 도망가지 말고 그 어려움을 책망하며 서로를 손가락질하면서 서로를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옥에 갇혀도 우리가 함께 그 어려움을 같이 뚫고 뚫어감으로 우리가 옥에 갇힌 상황 속에 함께 있다면 외롭지가 않습니다. 불행하지가 않습니다. 서로가 위로가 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권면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은 바로 함께함 속에 있다는 그 공동체 속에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공동체를 세워가길 소망합니다. 자, 어려움을 함께할 수 있는 진정한 친구, 우리가 바로 그러한 친구가 되어주고 그러한 공동체를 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말씀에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또 다른 친구가 있습니다. 바로 12절부터 14절까지에 우리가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12절부터 말씀을 보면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자, 이 에바브라가 이제 너희에게 옵니다. 너희에게 문안을 합니다. 그런데요, 사도 바울의 서신이 13편의 서신이 있는데 지금 이 골로새서에 기록되어 있는 또한 특별히 이 에바브라를 대상으로 쓴 이 표현이 굉장히 독특한 표현이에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이라는 표현. 여러분, 바울 서신을 읽어보시면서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는 표현을 몇 번이나 썼는지 보시면 이게 굉장히 독특한 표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딱 세 번 썼어요. 한 번은 누구에게? 자신에게. 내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예수의 종된 나 바울은 자기를 위해 썼고요. 나에게밖에 쓸 수 없었던 그 호칭을 두 명에게 쓰는데 한 명이 자신의 아들과 같은 그 사람이 디모데죠. 디모데에게 이 표현을 씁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디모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바브라에게 이 표현을 써요.
그리스도의 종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종 에바브라. 여러분, 그러한 존칭, 정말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에게밖에 줄 수 없는 그러한 귀한 존칭을 내가 내어줄 수 있는 친구가 있습니까? 나의 모든 것들을 내어주어도 아깝지 않은 그러한 공동체. 우리가 항상 나와 너와의 관계 속에 우리가 항상 벽이 생기는 딱 그 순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나에게는 되는데 너에게는 안 되는 것. 하지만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쓰는 편지 속에는 나에게 줄 수 있는 그 칭호를 너에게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귀하고 가장 고귀한 그러한 칭호를 에바브라에게도 그 칭호를 줍니다. 그 에바브라를 어떻게 칭찬하느냐 보십시오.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한다. 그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문안해요. 자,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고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거하기를 구한다 그래요. 자, 어떠한 친구입니까? 사도 바울은요, 에바브라라는 그 친구를 어떻게 소개하냐면요, 너희를 위하여 항상 중보해 줄 수 있는 친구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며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한다. 여기서 표현되는 항상 너희를 위하여 구한다는 것은, 여러분, 내가 기도를 그러니까 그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에바브라를 위해서 기도를 하거나 말거나 상관없이 나는 너희를 위해서 기도한다. 내가 에바브라 아는데 그는 그리스도 예수의 종된, 내가 보증하는 그러한 종인데 내가 알기로 항상 너희를 위하여 중보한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관계, 이러한 친구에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해주던지 말던지 상관없이 내가 그를 위해 항상 중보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나한테 잘해주면 나도 그 사람한테 잘해주고, 그 사람이 나에게 못해주면 나도 그 사람에게 못해주는 관계가 아니라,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그의 담임인 에바브라에게 어떻게 하거나 말거나 상관없이 내가 보증하는데 에바브라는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또 혹은 또 나 역시 누군가에게 이러한 사람을 소개시켜주고 나 역시 그러한 중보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에바브라의 중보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에서 완전하고 확신하게 서 있기를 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바브라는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에바브라는 누구입니까? 그런 찬양 있잖아요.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나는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지지만 누군가는 널 위해 기도하고 있다. 여러분의 에바브라는 누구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항상 힘들고 어려움에 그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면요, 내가 옥에 갇히거나 그러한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면 우리는 문득 혼자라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근데 그 혼자라는 생각이요, 정말 작은 것 같아 보여도 그 작은 생각이 모든 희망들을 파괴시킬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어가는 이유, 어마어마한 이유가 아닙니다. 문득 내가 혼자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나에게 에바브라는 누구인가? 최근에 어젠가 그저께 어느 성도님이 이제 자신이 어떠한 무엇을 이제 자료를 수집하다가 저에게 보내줬어요. 2019년 연령별 5대 사망 원인, 2019년 굉장히 최근에 통계거든요. 10대, 20대, 30대, 10대, 20대, 30대 사망률 1위 원인이 뭔지 아십니까? 가장 10대, 20대, 30대의 사망을 가장 많이 끌어가는 원인이 뭔지 아십니까? 고의적 자살입니다. 10대, 20대, 30대. 10대는 37.5%, 20대는 51%, 30대는 39%. 40대부터 80대까지는 악성 신생물 때문에 이제 죽고요. 2위가 고의적 자살이고, 60대 이상은 2위가 심장질환이고. 여러분, 그들이 내가 혼자라는 생각만 이긴다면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날 위해 힘써 기도하고 애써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들이 알고만 있다면 앞으로 진짜 전도 유망한 대한민국의 10대, 20대, 30대의 생명을 구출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이제는 나아가 내가 누군가의 에바브라가 돼야 돼요. 나의 기도가 그들에게 흘러가야 돼요. 여러분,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사도 바울을 본 적이 없다니까요. 하지만 사도 바울의 이 편지가 골로새 교회들에게 전달되었을 때 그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내가 확증하고 보증하는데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에바브라가 항상 너희를 위해 힘써 기도한다. 제3자 누군가가 당신을 위해 지금도 우리는 기도하고 있다는 그 희망의 메시지가 전달된다면 여러분, 그들의 삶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게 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나의 에바브라는 누구인고 또 나는 누군가의 누구의 에바브라가 되어가고 있는가? 내가 알고 친하고 가까운 사람만을 위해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이제 넘어 정말 이 시대에 젊은이들의 목숨을 가장 많이 빼앗아가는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중보할 수 있는, 힘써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에바브라가 되길 소망합니다. 에바브라가 됩시다. 우리가 옆 사람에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시작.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에바브라가 될 수 있을까요? 그 에바브라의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소개하고 있어요. 11절 말씀 12절 말씀을 보시면요. 자, 두 가지를 구합니다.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합니다. 자, 되게 눈에 띄는 단어는요, 너희로 하여금. 자, 너희는 누구겠습니까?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에요. 가정교회고요. 몇 명 모여있지도 않아요. 근데 몇 명 모여있지도 않은데 지금 교회가 다 파산 일보 직전이에요. 많은 어려움과 그들의 분쟁 때문에. 자, 그런데 너희로 그 작은, 이제 개척한 지 얼마 안 됐어요. <laughs> 그 작은 개척교회의 성도들을 향한 그의 기도, 에바브라의 꿈이 뭡니까? 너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 위함이다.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한 완벽하신 뜻이 뭔지 알고 계십니까? 날 향한 하나님의 몇 가지의 뜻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그 한 가지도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너무 추상적이고 너무 불투명해요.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요, 몇 가지나 되십니까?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실 사역과 그러한 길들이 몇 개나 될까요? 몇 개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렇게 함께 신앙생활을 몇 년 동안 하면서도 우리는 그 뜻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 하지만 에바브라는 항상 그들을 위해 기도할 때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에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중보할 때요, 나의 뜻을 내가 사랑할 수 없는 너를 바라보면서 나의 뜻을 가르쳐 줄 수는 없겠지요. 하지만 에바브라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택하여 부르신, 하나님이 너도 충분히 택하여 부르실 수 있는 그 모든 뜻을 소망하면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계획이 이제 나의 신앙생활이 나로부터 이제 시선이 벗어나야 돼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이 무엇인가? 나와 우리의 셀, 나와 우리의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이 무엇인가? 그 모든 뜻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설 수 있기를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신앙생활의 꿈, 우리의 비전, 그것은 어느 한 명의 특정한 리더가 우리에게 던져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것만 쫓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계속 외치는 그 도피성의 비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여 부르신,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그러한 꿈과 비전들이 있을 거예요. 그 모든 뜻 가운데 우리가 완전히 서고 확신하게, 확신 있게 서기를 우리가 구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우리의 하나님의 그 모든 뜻을 구하길 소망합니다. 나의 뜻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중보가 기도가 아니라, 중보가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뜻을 기도를 통하여 발견해 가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내가 지금껏 알지 못하고 지금껏 생각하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했던 또 다른 그 하나님의 뜻, 나와 우리를 통하여 계획하신 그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여러분 온전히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에바브라에 대한 그 골로새 교회를 향한 에바브라에 대한 그 마음을 증언하면서 계속 이야기하는 것, 지금 골로새서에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문안하느니라, 문안하느니라, 문안하느니라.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벌써 둘, 넷, 다섯 번이나 나와요. 문안하느니라. 막 누가 누가 문안하냐면요, 유스도라 하는 사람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에바브라가 문안한다. 누가와 데마가 문안한다. 또 눔바와 교회에 문안하고, 바울, 나 바울, 마지막 18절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한다 그래요. 제가 이거를 쭉 읽는데 딱 한 장면이 생각나더라고요. 어벤져스라고요.
예, 전 세계에서 제일 센 사람들이 다 뭉치더라고요. 센 놈 만나니까 다 뭉치더라고요. 다 어깨에 손을 얹고. 마치 이런 거 아닙니까? 6.25 전쟁할 때, 예, 미군, 뭐 유엔의 연합군들이 한국에서 딱 와서 나도 함께 하겠소. 나도 함께 하겠소. 얼굴 본 적도 없어요. 만난 적도 없어요. 문화도 달라요. 언어도 달라요. 모든 것이 달라요. 하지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 하나님의 귀하고 선한 뜻을 향해서 각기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를 문안하는 그 장면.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교회를 꿈꾸고 이루어가야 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기적인 공동체가 되어서는 우리는 절대 하나님의 그 모든 뜻을 알 수도 없고 우린 이루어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달라집시다. 서로의 어깨를 부여잡고 우리가 서로를 문안하며 그 그리스도의 뜻을 향해 갇힌 자 된 우리가 함께 힘을 내서 나아간다. 혼자가 아니야. 지금 의사인 누가도 문안하고 있어. 데마도 문안하고 있어. 바울도 친히 문안하고 에바브라도 문안하고, 각기 다른 지역과 각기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그 뜻을 향해 우리가 서로 문안하고 하나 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우리가 다시 한번 꿈꾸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인생의 진정한 친구는 과연 누구이고 어디서 발견하고 찾을 수 있을까? 하나님, 내가 많은 시간을 보내고 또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나아갈 수 있는, 내가 서로를 문안할 수 있는 그러한 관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갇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갇힌 사람들은 우리는 바로 서로가 서로를 문안하며 서로가 서로를 위해 중보하고 하나님의 모든 뜻을 발견하고 찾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세종중문교회 지금 이 시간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가 서로를 위해 문안하고 서로가 하나 되어 그 주님의 우리를 향한 그 모든 뜻을 발견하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